주민이 혼자 남아서 이 무거운 가스 차 있는 폭발물을 지금 재개발조합 뭐 경험 없는 주민모독 안전관리 미흡한 이분들이 하다가 다이나마이트 터지듯이 펑펑펑펑 소리 나는 게 이런 거라고 112 신고를 했는데 서로 떠넘기고 하고 있어요. 주민센터는 구청 112, 112는 또 구청 소방서. 혼자 이거를 어떻게 처리해요? 이것도 처리하고 저것도 처리하고, 어? 내 집도 지금 주민이 살고 있다 해도 부시고 가는 저런 무법천지, 돈 벌려고 혈안됐는지 아니면 뭔지 모르겠는데.